서른 살 모쏠 직장인입니다. 여자들만 있는 회사라 동료들과 사적인 이야기를 잘 나누는데요. 예전에 제가 건강검진할 때 성경험 없음에 체크했더니 <laughs> 자궁경부암 검사받을 필요 없다고 했다고 동료한테만 몰래 얘기했었거든요. 근데 그 얘기를 회식 때 팀장님이 사람들 다 있는 데서 하시더라고요.
에?
이렇게 울고 싶은 적 처음이었어요. 이 나이 먹도록 연애 못하는 제가 창피한데 자존감 높여주는 힐링푸드 추천해주세요.
그건 진짜 아니다.
어, 이거 왜 사람들 있는 데서 얘기해?
그거를 왜 얘기해?
남의 얘기를.
아니 나는 연애를 못한 것에 대해서 자존감이 떨어질 필요는 없는데 그거를 왜 얘기해?
맞아.
여러 사람 있는 데서.
그러니까. 자기가 얘기하면 몰라도 왜 팀장이
무슨 오지랖이야 그게.
건강검진 그거 그러니까. 의사도 얘기하면 안 되는
굉장히 지극히 프라이버시잖아.
맞아, 맞아.
거잖아요.
이런 얘기는 꼭 그럴 때 한다. 밥 먹고 나와가지고 양치하다가 그 얘기 아세요?
왜? 뭔데?
맞아.
<laughs> 어, 있잖아요. 장도연 씨 건강검진 받았는데 거기다가 성경무 없음으로 썼대요.
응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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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가 몇 살인데?
어머머머.
어머 어머.
그러니까 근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이거 자궁경부암 어, 검사 받을 필요 없다고.
어. 어. 어머.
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은 꼭 장도연 씨가 변기 안에 있다가
동료가 또 팀장님한테도 얘기한 거잖아.
아니 소문 다 난 거지.
아,
어떻게 좀 놀린 거지.
놀리는 거지.
예, 예, 막 이러면서.
아, 박나래 씨, 박나래 씨 모태솔로라며?
음.
제가요?
성경험 없으면 체크했다며.
어, 그럼.
어,
너무 별로야.
그러면 자궁경부암 그 검사 받을 필요도 없어.
좋겠다. 자궁경부암 검사 받을 필요 없어서. 뭐 그랬을 수도 있어.
너무 싫다. 진짜 너무 싫다.
그랬을 수도 있어.
아니 그러니까 그래.
진짜.
아니 왜 이런 얘기를
다 듣잖아.
그러니까 너무 주책바가지인데 주책바가지라는 표현도 너무 좀 귀엽게 표현한 것 같아.
하냐고.
맞아. 그리고 약간 남 얘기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초반에 나 남 얘기하기 좋아하잖아라고 얘기 안 하고 내가 진짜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라고 어 그리고 나 진짜 나 원래 남 얘기하는 거 싫어하잖아.
그러면은 다 한 거야.
근데 이러면서 꼭 얘기하더라고.
근데 뭐 나온 김에 얘기할게.
어, 어 맞아 맞아 맞아.
음. 남 얘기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남 얘기 많이 하는 사람 또 옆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사람 얘기를 저, 저 언니는 다 얘기하고 다니잖아.
응. 맞아 맞아.
저 언니한테 절대 얘기하지 마. 근데 걔도 다 얘기하고 다녀.
맞아 자기인데. 그치. 자기인데 아우 엉망이네.
어.
우리 회사의 확성기야, 확성기.
아, 저 너무 꼴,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아.
그래.
우리 인생 언니는 되게 입이 무거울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지 않아?
맞아 맞아.
아, 진짜요?
묵직해 보여. 어, 약간 그건 아니에요?
응.
맞아요. <laughs>
맞아 맞아.
약간 딱 보면 그런 거 있잖아. 은희 언니도 약간 입 무거울 것 같지?
맞아요.
어, 은희 선배 맞아.
맞아.
음, 나는 뭐 죽었다 깨어나도 얘기 안 해.
진짜 맞아. 어.
다행히 요즘은 또 기억력이 없어가지고 얘기한 걸 또 기억 못 하더라고. 그래서 <gasps> 나는 이제
좋은 얘기로 흘러가고 있지
자기에
비밀 얘기, 비밀
않았어?
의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.
얘기 이런 것도 나는 근데 은희 언니 진짜 너무 좋은 게 그 다음에 또 얘기해도 헉!
되게 의리 있고 좋은 걸로 흘러가고 있지 않았어?
진짜 그랬어? 어, 막 리액션도 좋고 리액션도 좋고 기억도 못하니까 참
시작은 좋은 얘기였던 것 같은데.
어.
되게 상담하기 되게 좋은
너무 좋은 사람이다.
늘 리셋이 되시네.
너무 좋은 언니야.
좋다.